자, 정, 정인 수셰프 광주 본부 시식을 하고 있는 장면이 오늘 처음, 처음 오셨죠?
아, <laughs> 고맙습니다.
<laughs> 잠깐 말씀 좀 나눌게요. 어, 대표님부터 설명 잘 들으셨죠?
아, 예.
정인 수셰프 어떤 사업의 어떤 장점 이런 부분. 오늘 이제 처음 드셔보니까 맛이 어떠세요?
그 속이 엄청 촉촉하고요.
예.
가슴살인데 그 다리 같은 느낌이에요.
다리 같은, 가슴살인데 다리 같은 느낌이다.
네. 네네네.
식감은, 씹을 때 식감은 좀 어땠나요?
엄청 부드럽고 촉촉하고 육즙이 나오고 겉은 그 비비큐 황금 올리브 치킨보다 한 단계 위.
어. 한다면 다른 치킨 먹었을 때와 오늘 우리 정인 수셰프 치킨을 먹었을 때 차이점, 느낌 확 오는 게 있나요?
네.
확실하게 구별되는 부분이?
그냥 뭐 제일 먼저 다른 게 깨끗함.
깨끗함.
네.
아, 예. 맛, 맛있어요? 한번 드셔보세요. 옆에, 옆에 계시는 분? 너무 수줍어하시는 것 같은데, 느낌을 한번 이야기해 보세요. 드셔보니까, 그냥,
입안에 가득 차 있어.
예?
너무 맛있어서 너무 많이 넣으셨나 봐요.
입안, 입안에 가득 차 있어요, 지금.
아, 입안에 가득 차 있어요. 예. 오늘 너무 또 잘생긴 우리 신사분 오셨는데, 드셔보니까 느낌이 좀 어떠세요?
저는 평소에 치킨 정말 안 좋아하거든요.
안 좋아했었다.
네, 이제 그 이유가 일단 좀 퍽퍽함.
퍽퍽함.
네.
음.
근데 좀 신기하긴 해요.
신기하다.
네, 도대체 어떻게 약간 이렇게 아까 퍽퍽한 살들이 그냥 이렇게 육즙이 들어있듯이 굉장히 부드럽고 거부 반응이 없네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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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부감도 없고, 어, 감, 안 좋아하시는데,
네. 개인적으로 치킨 정말 안 좋아해요. 네.
음, 그런데도 맛있다.
드셔보니까 너무 좋다. 아쉬움이 있다면,
글쎄 아직까지는 잘 모르겠어요. 저희 집 아이들이 일주일에 평균 치킨을 세 번 정도는 시켜 먹는 것 같아요.
어, 많이 시켜 먹는 편에 속한다, 그죠?
네네. 근데 이제 브랜드도 막 자꾸 바꾸더라고요.
예.
하나만, 한 가지만 오래 먹으면 질리는지 뭐 비비큐 시켰다가 뭐 이것저것 다 시켜서 먹는데 저는 거의 잘하면 한 점 정도 먹는 게 다인데 이건 좀 다른 것 같아요.
음. 음. 예. 혹시 이 메뉴로 사업하신다면 어떻게 좀 경쟁이 있을 것 같습니까?
네, 경쟁력은 있을 것 같아요.
경쟁이 있을 것 같다.
네, 물론 이제 뭐 아직 가격이나 이런 걸 잘 모르니까.
그니까요.
예.
예.
맛으로는 경쟁력이 있을 것 같습니다.
최고인 것 같다. 예, 옆에 또 계속 드시고 계시는 우리 사모님. <laughs> 입에 가득 있으세요?
저는 이 통닭이 제가 평생 고객이 될 것 같아요.
예.
제가 사업을 안 하더라고요.
아, 안 하더라도 평생 고기 될 것 같다.
예, 예, 예.
아, 예.
그리고 촉촉, 그, 아까 했잖아요. 육즙이 안에 있으면서 촉촉해요. 팍팍하지가 않고.
아, 촉촉하다. 예, 예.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광주 호남본부에서 <laughs> 치킨을 시식하고 처음 오신 분들이 느낌 소감을 말씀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